내가 그렇게 좋아? 그런데 왜 그렇게 했어?
정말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앞에 지금 약간 상의 탈의하고 그냥 운동 안 한 상태에 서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은요.
나를 부르고 너를 불러내는 이밤.
장난이지?
야, 장난이잖아. 아, 진짜 왜 이래? 아, 장난이지. 장난이겠네.
순간이 마지막이라고 그토록 사랑한 그대가에 항상 강한 척만 하지만 평생 너 하나 지킬 자신 없었던 난 비겁한 남자야. 다시 나 같은 사람 사랑하지 말고 다시 그리워할 사람 만들지 말고.
도현이 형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스킨십이? 적당히 해야지. 아니, 무대에서 계속.
아이돌계.
그냥 오늘 에너지가 넘쳤나 보지.
아니, 난 하이파이브가 싫은 게 아니라 아니, 왜?
려욱아. 지금 왜 저래? 내가 뭐 실수했어요? 지금 왜? 뭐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야, 왜 그래?
아니, 하이파이브 좀 안 하면 안 돼?
어? 네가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아니, 진짜로.
야, 네가 왜 씨, 어떻게? 너 지금 그 말 책임질 수 있어? 너는 안 볼 자신 있어?
어! 어, 자신!
레디. 이때 만약에 려욱이 자신이 없었더라면.
너는 안 볼 자신 있어?
어!
너는 안 볼 자신 있어?
어! 어! 자신! 자신 없어.
어? 자신 없어. 야, 려욱아, 왜 그래? 하이파이브 하고 싶으면 하지 마.
말고.
Love you.
슈퍼주니어 엘프님들을 위한 뉴스.
네가 아니면 안 돼. 너 없이 난 안 돼. 나 이렇게 하루 한 달을 또 일 년을 아파도 좋아, 내 맘 다쳐도 좋아. 나 너 하나면 충분하니까. 오늘 바로 저 자리에 서 있는 거야. 또 찾으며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 나는 행복해 계속 광화문이 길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네가 서 있을까봐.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사랑이 사람 내 맘을 이라는 게 가장 어렵다고. 기억하면 내게 다가와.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지금은 슬프겠지만 우리 서로 떨어질 수 없게 된다고. 나와 함께 웃고 싶을 거라고.
너에게 깃들여져.
누구도 볼 수가 어쩔 수가 없어요. 있는지 무엇을 하는지 오직 한 사람만 생각하고 있기에. 한순간도 지울 수 없는 그 모습을 언제라도 왼쪽 그대 마음 생각하죠.
Oh baby oh I love you 너 미쳐 미쳐 리듬 속에 그려보는 햇살 가득 담고 In my heart Tell me why You play me lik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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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I love you 너 미쳐 baby Stay I love you 너 미쳐 미쳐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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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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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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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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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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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guitar.
Baby, I'm looking so crazy. 빠져버리는 daydream. Got me feeling you. 나도 말해줄래? 누가 내게 뭐래도 남들과는 달라. Maybe you could be the one. 나에게는 반번 I'm looking for some. Maybe you could be the one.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na I just wanna keep on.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You I can make you like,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있는 꿈. Hype boy 너만 원해. Hype boy 내게 전해. And we can go high. 너를 봐야 느껴봐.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눈을 감아. 말해봐 yeah 느껴봐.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무대 위 그 찬란한 조명 아래로 어깨 위 쏟아져 내리는 그 갈채 속에
아직도 쑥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어.
빠바바바.
이건 진짜 뛰는 거잖아.
그러면은 어 이건 너무 리얼해요.
I wanna hold your hand. I wanna kiss to your lips. I wanna fall in love with you.
반짝은 뜨거운 대박 한여름 소나기 샤워 달궈진 온도를 적셔 위에 그리고 또 타오게 하지. 널 정말 사랑해 속은 새빨간 정부의 그늘
한순간 그라고 들어줘
들어줘
받아줘
받아줘.
나는 그냥 다 좋아.
나는 그냥 다 좋아.
이 모든 게 다 좋아.
이 모든 게 다 좋아.
아름다운 너
아름다운 내
것이 되지.
난 단숨에 파고들어 너를 사로잡을 기회를 노려.
네 맘을 훔칠
날 향해 빛난 너의
아찔한 느낌
Moving up 손짓 하나로 빠져들게
심장이 터져버릴 듯한
이 밤을 훔칠 백수. 머릿결 손가락 술을 짓는 입술 끝까지
아무도 바꿀 수 없는 그녀만의 색깔에 난 빠져버렸어. 남자 머릿속은 너인 걸 너를
Are you are you happy? Yeah, I um me me too. Uh, uh, very very strawberry.
여러분들 아시죠?
납년생.
멤버들 멤버들 뭐 했는지 기억나요?
네.
뭐 했어요?
블루 계열의 스포츠웨어였어요.
자, blue.
저는 blue 모자에다가 blue 트레이닝복에 빨간색 신발이었거든요.
네. 신발은 빨간색 왜요?
왜 빨간색이에요?
포인트.
왜 앉아 있는 무슨 보이지도 않아요 그걸.
앉아 있는데.
파란색 모자 없네. 엘에이 써있는 파란색 모자.
아, 그거는 다른 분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건 민 씨 거 아니에요?
그 모자 쓰고 오라 그랬는데 내가.
어, 저는 파란색 입술을 제가 이제 이렇게 했는데, 오, 몇몇 분이 어 하고 오셨어 하고
아, 아니 여기 되게, 어 여기 되게 잘 입고 왔어.
오, 어머, 너무 죄송합니다.
오.
네.
어, 입술 파란색 좀 무서운데?
어,
어.
오,
전 아까 노래하다가 봤는데 귀신이 앉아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섹시하잖아요. 섹시해, 섹시해.
우리가 만나게 된 날을 축복하는 이 밤을 하늘엔 달이 떠 있고 별들은 미소 짓죠. 기다리던 그대 목소리 잠시라도 듣게 된다면 난 다 잊고 웃을 수 있죠. 곁에 너 있어 웃을 수 있게 만드니까요. 그대가 저 멀리 울리지 않는다고 우리가 만나게.
자, 이천이십삼 년 슈퍼주니어 십구 주년 기념 스핀오프 여러분들의 아주 열화같은 성원으로.